어떤지 보자. 아이, 귀여워.
아이고, 예뻐라.
귀여워라. 딱 맞네.
와, 너무 귀엽다.
<laughs> 우리 초은이 첫 외출 기흥 롯데프리미엄아울렛에 도착했어요.
예. 오늘 초은이 옷이랑 이제 물건들 좀 사고 가려고 하는데 오늘은 게스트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어머니 마스크 한번 벗어줘. 저희 어머니예요.
짜란.
초은이 할머니.
<laughs>
<laughs> 첫 쇼핑하게 될 오늘 주인공 초은이랍니다. 가자, let's go. 여기는 이제 조금 더 초은이가 크면, 어이구 어이구. <laughs> 예, 놀고 싶어.
나 여기서 놀래.
여기는 저희 초은이 좀 더 크면은 꼭 한번 같이 놀러 올게요. 지금은 아직 멀었어. 아직 걷는 것도 못하고 기지도 못하는데 그래. 유튜브에서 이제 다른 분들 같이 여행 가고 노는 영상들 보면 부러워 죽겠어요, 아직 지금.
맞아. 여기 너무 시원해서 좋다.
그치?
초은이가 안 불편해할 것 같아.
초은아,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롯데 아울렛. <laughs> 제가 지금 초은이랑 드디어 드디어 밖으로 나와가지고 너무 흥분했어요 지금.
초흥분.
초흥분. 초은아, 이거 봐.
오, <laughs> 아무것도 없다.
와우. <laughs> 아무것도 없어. 초은아, 여기 봐봐. 우와.
초은이 눈이 바빠요.
<laughs> 안녕하세요.
4개월이요.
<laughs> 그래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초은이한테 한번 대볼까? 어이구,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다 예쁜데 옷? 내 사이즈를 잘 몰라서 나는 애기가 얼마치 클지 모르니까.
<laughs>
좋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어떡해.
<laughs>
난 애기 옷들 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이런 거는 나갈 때 입어도 이쁘고 잠옷으로 입어도 이쁘고.
그러니까. 와, 초은이 거품 나온다. 초은이 거품 나온다. 초은이 거품 다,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헤헤헤.
이거 봐. 여기 드레스도 진짜 예쁘다.
그러네. 뭐야, 이거. 이건 진짜 드레스네?
돌 때나, 돌 때 이럴 때 이런 거 해도 예쁠 것 같아. 그럼 또 딴 데 가볼까, 그러면?
사장님, 한 바퀴만 더 돌고 올게요. 저희 처음 와가지고. 초은이 한 앉혀볼까?
응. 안 쳐봐?
응. 도전? 쉬, 바로 움직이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세상 불편하게 있네.
<laughs> 초은이 집에서는 이렇게 못하지?
난리 났네. <laughs>
슈. 아이, 예뻐라, 우리 때. 아이, 예뻐라. 여기 신기하다, 그지? 신기한 거 너무 많다, 그지?
배고플 수도 있겠다.
아, 수유실 갈까?
네. 여기 있다! <laughs> 바로 찾았네.
와, 내가 여길 들어온 날이 오다니. 유아 휴게실이라니.
수 있나 본데?
안아줄까? 안아줄까? <laughs> 안아줄까?
배고프면 완전 예민해지죠.
맞아. 엄마 닮아서 배고픈 거에 엄청 예민해요, 그죠?
맞아. 그래야 안 굶고 살지.
맞지? <laughs> 아, 유모차는 밖에 대야 되는 거구나.
밖에다. 아, 커튼이 쳐져 있어서?
얘가 수유실이야.
네.
야, 층고도 엄청 높고.
아, 이렇게 불을 밝힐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가족 수유실이라서 좀 넓네요.
<laughs> 이렇게 커튼 치면은 바깥에서 안 보이고 해서 여기서 이게 밥을 먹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죠? 이 쇼핑도 식후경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내가 여기 애기 수유실에 들어오는 날이 올 줄이야.
그러네.
완전 뭐지? 너 엄청 느낌 새롭다. 초은아, 맘마 먹고 또 쇼핑하러 가보자. 아직 우리 한 군데밖에 안 들렸단다. <laughs>
자. <laughs> 이게 폭 안기는 느낌이 너무 심쿵이야.
귀엽다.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초은 선수는 결국 잠들어 버렸네요.
<laughs> 집에 딱 깼는데 집인 거 아니야?
안 돼.
<laughs> 초은이 깼다.
<laughs> 초은이 깼어. 너 5분도 안 잤어. 초은이 좀 더 자, 차라리. 그래, 컨디션 좋아지지.
그러게. 여름에 입을 게 여기 몰려 있는 것 같고.
이것도 너무 귀엽다. 초은아, 이거 입어봐. 초은이 컨디션 좋아진가 봐.
안녕하세요.
응? 초은이 완전 깼어.
안녕. 여기 마음에 들어, 초은아? 나 이게 왜 이런 게 예쁜지 몰라. 이렇게 가디건 해가지고 입는 거.
나 이거 원래 가디건 좋아했잖아.
맞아.
난 빨리 어른 옷 같은 옷을 입히고 주고 싶어.
<laughs> 이런 것도 그냥 하나 딱 입어도 이쁠 것 같아.
그러게.
원피스로. 우리 초은이 침을 많이 흘려서.
일회용으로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건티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가 잘 챙기죠? 구구짱! 구구짱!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초은아, 한번 해볼까? 여기 그림 그리기 한번 해볼까?
초은아 시작하기. 엄마 눌러줄게. 나는 이거 할 거예요. 핑크핑크.
핑크퐁, 핑크퐁.
빨간색으로 머리 칠해볼까? 봐봐, 초은아. 어때? <laughs> 엄마 그린 거야.
엄마 그림을 잘 그린다, 그지?
엄마 전송 한번 해볼까? 네. 초은아, 저거 봐.
와우. 박초은이구만. 초은아, 엄마 그림 그린 게 저쪽에 나왔어요. 신기하다, 그지? 저희 가서 초은이 한번 보여줄까?
초은이 빙글빙글 어지럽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그러네.
어디 가니? 같이 가자.
<laughs>
안녕, 친구들.
초은이도 나중에 커서 꼭 같이 해보자.
신기해. <laughs> 움직이는 거 진짜 좋아해.
가자.
여기 왠지 아빠가 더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장난감 가게다, 장난감 가게.
물놀이 할 때 할 만한 거.
물놀이용으로 사자, 물놀이용. 안녕, 깨끼롱.
와, 뭐, 어머, 너무 많은 거 아니야?
<laughs> 좋아한다. 마음에 들어.
5,900원? 괜찮다.
그러네. 이것도 나쁘지 않다. 테이블 이렇게 막 헤엄쳐 가는 거 아니야?
그러네. 이런 책을 옛날에 많이 샀었던 것 같은데.
맞아. 이거 눌러봐도 되나? 안 되겠지?
종이 울려서 정답 맞추니 어이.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어이. 울려라 정소리 울려. 소리 빨리 달려 정소리 울려. 아! 초은이도 언젠가 이런 거 있겠지? 여보 이거 봐. 너무 귀여워. 나중에 올게. 너희들 내가 초은이 입혀줄게. 내가 꼭 입힌다.
뭐 없다. 별로 없다. 애기가.
우리 초은이가 너무 작아. 초은이가 좋아하는 유모차 같다.
초은이 배부르니까 안 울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
<laughs> 배고팠나 보다.
<laughs> 초은이 배고팠어서 울었어.
<laughs>
가자. 초은이 할머니한테 가자. 할머니한테 가자. 초은이를 할머니한테 잠깐만 부탁을 드리고 저희는 쇼핑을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우리 할머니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여보.
<laughs>
응?
지나가니까.
아. <laughs> 할머니.
초은이, 아빠가 초은이 구매한 것 같다.
슈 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laughs> 아, 좋아한다.
<laughs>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초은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laughs>
예. <laughs> 웃는다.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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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아빠가 더 신나.
<laughs> 아빠 같아. 재밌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똥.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똥. 슈, 슈. 나 머리 잡힌 것 같은데?
본능이 있어.
아야. 귀여워. 왼쪽에는 우리 초은이가 지금 입지 못하는 큰 옷들이 있고, 초은아 오른쪽 봐봐. 여기 봐봐. 이거 완전 로망이다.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우와. 자동차 침대다, 자동차 침대.
남자애들 좋아하겠다.
진짜 좋아하겠다. 잠 안 자겠는데?
진짜 잠 안 자겠다.
그러니까.
<laughs> 불도 들어와.
우와, 그러네.
아, 고마워.
고마워. <laughs>
갑자기 애기들이 많아졌는데?
고마워. 착하네.
그러네.
아, 귀여워.
가보자.
이것도 썸네일 각이다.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쁜데? 여기 이제 우리 초은이 놀이터 미리 보기 한 느낌을 한 바퀴 돌아볼게요, 저희도.
가자. 초은이 구경하자. 우와, 놀이터다.
<laughs> 여기 방방 같은 건가 보다.
와, 여기 잘 해놨다.
그러니까.
나 놀고 싶어. 죽을 것 같아.
이거 어른들은 못 하겠지?
에이, 안 되지. 9살까지 탈 수 있대요. 슈. 슈.
슈. 아?
<laughs>
여기 재밌겠다. 아니, 이건 애기들이 아니고 우리들이 놀아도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 아, 내가 11년만 젊었어도.
11년이요? 9살까지라고 하지 않았어요?
11년이네, 이런.
저런. 예쁘다, 여기.
아, 예쁘다.
큰 나무도 있어요.
내가 더 크지.
슈.
<laughs>
초은아, 이게 뭐야? 초은아, 이건 회전목마라는 거예요. 말들이 뺑글뺑글 돌면서 우리 초은이 재밌게 해줄 준비하고 있네. 우리 초은이 어여 커서 말이랑 같이 놀아보자. 아, 졸려.
지금 엄마 태워줄 수 있는데?
엄마한테 해줄까? 해봐. 드르드르드르드르든. 됐어, 그만해, 그만해. 땀나겠다, 여보. 힘들지?
뒤로도 가지요.
뒤로도 가지요. <laughs> 띵띵띵.
<laughs> 엄마 알통 생기겠다.
자, 저희 오늘 옷을 보긴 했는데 아직 초은이가 입기에는 좀 큰 옷들이 또 많고, 그 초은이가 입을 수 있는 옷들은 저희 집에도 있는 옷들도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당장은 구매를 안 했지만 초은이가 좀 더 크면은 예쁜 옷들 많이 사러 올게요. 그리고 너무 여기 예뻐요.
놀러도 올 거야. <laughs>
맞아. 쇼핑은 요 정도까지 하고 저희가 내일 여행을 가는데 그것도 나머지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안녕.
안녕.
<laughs>